폭탄 선언 후 며느리의 복수는 계속되는데
아침 일찍 어디 갔다 왔냐?
아, 법원에서 소망이 류씨로 바꿨어요. 지금 공증 신청까지 다 끝냈어요.
뭐? 너 지금 미쳤어? 어느 자식이 엄마 성을 따라가?
제가 10달 배고 낳은 애인데 제 성 따라가는 게 뭐가 문제예요?
소망이는 우리 한씨 집안 핏줄이야. 집안대를 이어야 할 손자라고.
어머니네 집안대로 있는 게 나랑 무슨 상관이에요? 전 이 집안에 빚진 것도 없네요. 남편 보고 직접 낳으라고 하시든가요.
아휴, 이 집에 망조가 들었네. 아들, 빨리 내 아내 좀 어떻게 해봐. 밖에 소문나면 집안 체면이 뭐가 되겠니?
엄마, 그만하세요. 소망이는 류씨 맞아요. 아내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잖아요. 저런 행동은 당연하다고 생각해요.
아이고, 귀엽게 생겼네. 아가, 넌 성이 뭐니?
저는 류씨예요.
소망아, 여기 있었구나. 빨리 할머니랑 집에 가자.
저기요, 아주머니, 대낮에 남의 아이한테 왜 이러세요?
내가 이 애 친할머니인데 뭐가 문제냐?
소망아, 누구야? 인사해봐.
마귀 할머니?
할머니한테 마귀가 뭐냐? 누가 이렇게 가르쳤어? 이 버릇없는 것이.
제가 가르쳤어요. 우리 이미 합의했고 이제 남남이잖아요. 이분이 제 시어머니였어요. 저를 못마땅해 하셔서 결혼 예물이랑 상금은 다 돌려드렸어요. 이제는 아무 관계가 없는 분이에요.
아이고, 하늘도 무심하시지. 내 팔자야. 넌 가고 싶으면 가. 근데 애는 두고 가. 소망이는 우리 한씨 집안의 뿌리야. 내가 무슨 자격으로 데려가?
어머니, 착각하지 마세요. 소망이는 제 몸에서 떨어진 살덩이에요. 이혼을 하든 따로 살든 소망이는 저랑 살 거예요. 앞으로 우리 모녀가 떨어지는 일은 없어요. 어머니 집안하고는 아무 관계도 없어요.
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?
그러게 갑자기 무슨 이혼 타령이래?
무슨 일이에요? 왜 바깥에서 소란입니까?
아들, 왔구나. 네 마누라가 제 정신이 아니야. 우리 집안에 먹칠을 하고 있다고.
자기, 왜 이러는 거야? 이혼은 절대 안 돼. 만약 따로 살아야 된다면 우리 셋이서 함께 나가는 거야.
뭐라고? 그럼 너희 셋이 한 가족이고 나를 내쫓는다는 거냐? 나는 내 친엄마라고.
엄마니까 지금까지 참았던 겁니다. 아내가 이 집에 들어온 첫날부터 단 하루도 좋게 대해주신 적이 없잖아요. 트집 잡고 눈치 주고 처가 식구들 욕하고 매일 사고 친 건 엄마잖아요. 엄마가 이 가정을 조금씩 무너뜨린 거예요.
내가 누구를 위해서 이러는데 다 너 생각해서 그런 거잖아. 이 여자랑 당장 헤어져. 내 조건에 내 직업이면 얼마든지 좋은 여자 만날 수 있어. 이 여자는 너한테 안 어울린다고. 왜 꼭 한 나무에 목을 매?
좋아요. 엄마 뜻이 그렇다면 오늘 확실히 정리하죠. 저 내일 당장 소망이 데리고 처가로 갑니다. 호적 파서 데릴사위로 들어갈 겁니다. 그렇게 아세요.
뭐? 너 이 불효 자식아! 내가 왜 이런 자식을 낳았을까? 아이고!
남편의 폭탄 선언에 충격에 빠진 시어머니. 하지만 시어머니의 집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. 다음 편의 충격적인 결말 기대해주세요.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? 남편의 선택 옳은 걸까요? 댓글 기다립니다.